최근 해외에서 한국의 어떤 사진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 중국 네티즌들의 악플들이 많이 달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해외 SNS에서 이 사진을 두고 한국은 후진국이다, 아니다 선진국이라 이런 것이 있는 거다 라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 사진은 바로 이 사진인데요. 어른용 변기 바로 옆에 어린이용 변기가 함께 놓여져 있는 공공화장실의 사진이었습니다. 이 사진과 함께 이 사진도 엄청난 화제가 되었는데요. 화장실 안에 화분들이 놓여져 있는 것에 해외 네티즌들은 문화 충격을 받은 듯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사진을 올린 사람의 글은 이러했는데요. 나는 한국 여성과 만나고 있는 스위스 사람이다. 나는 최근까지 스위스에서 군대 생활을 하다가 전역했다. 지금은 아내와 함께 미국에서 살고 있다. 작년에는 여자친구의 부모님을 만나러 가기 위해 그녀의 고향에 방문을 했다. 한국을 처음으로 간 것인데 여자친구의 집은 전라도라는 곳에 있으며 서울에서 차로 몇 시간을 가야 하는 거리다. 한국 고속도로는 유럽이나 서구권과는 많이 다른데 특히 미국의 경우는 고속도로 한가운데에 주유소라던가 편의점이 있다. 하지만 한국에는 휴게소라는 것이 있는데 그 휴게소라는 것의 규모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크다. 미국은 땅덩어리가 크기 때문에 편의점이나 주유소가 엄청 멀리 떨어져 있고 그 수도 많지 않을 정도로 고속도로에 널리 분포되어 있다. 한국의 휴게소라는 곳도 그렇다. 하지만 이 휴게소라는 곳은 주유소뿐만 아니라 거대한 식당들이 있으며 화장실의 규모는 미친 듯이 크다. 특히 한국 휴게소의 화장실은 과장 없이 말해서 거의 최첨단 수준의 화장실 기술이 들어가 있는데 사람들이 휴게소로 많이 몰릴 것을 예상하여 화장실 입구에는 화장실 현황을 알리는 디스플레이가 위치해 있다. 그 현황판을 보면 휴게소 화장실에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화장실 칸이 꽉 차 있는지를 미리 알 수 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쓰는 화장실은 더럽기 마련인데 한국의 화장실은 충격적일 정도로 깨끗하다. 특히 이 화장실에는 화장실 안에 작은 나무숲까지 있다. 가짜 나무가 아니며 실제 진짜 나무다. 소변기는 거의 몇십 개가 배치되어 있다. 마치 정말 현실이 아닌 것 같은 모습이다. 그런데 거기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바로 대변기였는데 변기칸 중에서 가장 큰 칸으로 가면 이러한 모습을 볼 수 있다. 어른의 변기와 아이의 변기가 함께 있는 것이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어린아이를 위한 변기라는 것이 존재한다. 나는 이러한 작은 변기를 내 인생에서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작은 변기라니. 정말 충격적이지 않을 수가 없었다. 내가 살고 있는 스위스라는 나라는 어린아이들 친화적인 선진국으로 알려져 있었다. 하지만 한국은 그보다 더하다. 한국이라는 나라는 어린아이들이 걸어다니는 거리에는 시속 30km 이상의 속도를 차를 운전할 수 없다. 화장실에는 어린아이용 변기라는 것이 존재하고 도시 곳곳에는 산모와 아기를 위한 모유수유방이라는 곳도 존재하며 정말이지 어린아이를 위한 모든 인프라가 완성되어 있는 최첨단 선진국이라고 할 수 있다. 스위스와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였다. 그리고 시민의식도 정말로 뛰어난데 남자 화장실의 경우는 사람들이 소변기를 정말 올바르게 사용한다. 너무 과할 정도로 소변기에 가깝게 다가가서 소변을 하는데 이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소변을 밖으로 튀게 하면 안 된다는 교육을 강하게 받는 것 같다. 여자친구와 예전에 중국 상하이에 놀러 간 적이 있었는데 그곳 화장실 소변기에 있던 한 중국인 남자를 잊을 수가 없다. 그 사람은 소변기와 거의 두 발자국 멀어진 곳에서 소변을 놓는데 더 설명을 해야 할까 싶다. 멀리서 오줌을 싸게 되면 소변기에 닿는 센 마찰 때문에 밖으로 엄청나게 튄다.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거의 소변기와 물아일체가 될 정도로 가까이 딱 붙어 있는다. 그러다가 자기 몸에 튀지 않을까 걱정된다. 하지만 이 사람들은 자기 몸에 묻더라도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겠다는 마인드가 강한 것 같다. 그리고 화장실 모든 칸에 휴지가 꽉 차 있었던 것도 충격이다. 유럽에서는 많은 것들을 들고 다녀야 한다. 화장실에는 화장지가 없기 때문에 자기 휴지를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항상 들고 다녀야 하고 물도 공짜로 주는 곳이 없기 때문에 생수도 항상 사가지고 다녀야 한다. 하지만 한국의 화장실에는 휴지를 전부 무료로 제공해준다. 화장지를 무료로 제공해주는 화장실에는 원래 돈을 받고 써야 하는 것이 스위스다. 한 번 화장실을 이용하는데 한화에 약 2,000원을 내야 한다. 하지만 한국의 화장실은 화장지와 비누가 무료인데도 공짜로 사용할 수 있다. 이는 비단 휴게소뿐만이 아닌 많은 백화점과 식당 등에서도 똑같이 적용된다. 유럽에서 오래 살았던 사람이라면 한국의 물 문화가 충격일 텐데 한국은 식당에 가면 물은 무조건 공짜다. 휴게소에서도 마찬가지인데 휴게소에는 거대한 정수기가 있어서 정수기에서 물을 무료로 제공받을 수 있다. 이러다가는 휴게소 운영에 적자가 나서 망하는 것이 아닌가 싶은데 한국 사람들은 물이 무료인 것에 익숙해져서 별 신경 쓰지 않는다. 특히 한국 사람들은 음료와 커피를 유럽 사람들보다도 더 좋아하는데 지금 보면 커피의 메카인 이탈리아 사람들보다도 커피를 좋아하는 것 같다. 그때 갔던 휴게소에서 커피를 사기 위해 줄 서 있던 사람들이 나에게는 충격으로 다가왔다. 이처럼 한국의 휴게소라는 곳은 그들만의 독특하고 신기한 문화가 자리 잡고 있다. 한국의 휴게소에서는 꽈배기라는 한국의 전통빵이 유행이다. 이것은 강한 단맛이 나면서 기름기가 빵의 퍽퍽함을 잡아주는데 스위스 사람들이 엄청나게 좋아할 만한 맛이다. 나는 그것을 먹고 반해버려서 아직도 가끔 미국의 한인마트를 가서 꽈배기를 사온다. 만약 한국에 간다면 스위스 사람들은 꼭 한번 먹어보길 바란다. 이 맛있는 것을 한국 사람들만 먹고 있다는 것에 질투심이 느껴질 정도다. 그리고 정말 신기한 것 중 하나는 한국 휴게소에서 팔고 있는 핫도그는 유럽과 미국의 핫도그와 많이 다르다. 미국의 핫도그는 빵 안에 소세지를 넣고 소스를 부은 것이 전부인데 한국의 핫도그는 그것을 기름에 튀긴다.
빵이 소시지를 완벽하게 감싸고 있고 그 위로 튀김가루가 올려져 있다. 이 한국의 핫도그라는 것은 많은 베리에이션이 있는데 치즈가 들어간 핫도그, 옥수수가 들어간 핫도그, 감자가 들어간 핫도그 등 그 종류가 몇십 가지가 된다. 한국에 간다면 서울에만 머물러 있지 말고 지방으로 나가는 여행을 꼭 한번 해보길 바란다. 서울과 같은 수도가 발전되어 있는 것은 어느 나라나 똑같다. 기본적으로 선진국들의 수도는 모두 발전해 있다. 하지만 시골마저도 이런 발전이 되어 있는 나라는 흔치 않다. 한국은 시골까지도 정말 발전되어 있는 엄청난 선진국이다. 한국의 시골 사람들은 배려심도 엄청나게 좋아서 당신들 여행 내내 불편함을 느낄 수 없을 것이다. 한국 여행을 꼭 추천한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글에는 한 중국 네티즌의 악플이 달리기도 했는데요. 해당 댓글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나는 도대체 화장실에 아이용 변기가 있는 이유를 알 수가 없다. 생각해보면 웃기다. 저 변기 두 개가 동시에 배치되어 있는 게 웃긴다. 아이가 이용할 변기가 작아야 하는 이유는 도대체 무엇인가? 아무리 생각해도 나는 이해할 수가 없다. 이는 한국 정부의 보여주기식 설치가 아닌가 싶다. 나는 한국 자유민주주의라는 사상과 정치에 대한 심도 깊은 아티클을 읽고 공부한 적이 있다. 그 아티클에서 말하는 바로는 한국이라는 국가에서는 국민에게 보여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들의 세금을 보여주기 식으로만 보여지는 곳에 올바르게 사용하는 척을 한다는 것이다. 저런 휴게실이라는 문화가 딱 그렇다. 저런 화장실들이 도대체 왜 있는 것인지 모르겠다. 당연히 누구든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을 때 급하면 갓길에 세우고 이를 보면 되는 것이다. 이는 중국뿐 아니라 모든 국가에서 그렇게 하고 있다고 생각한다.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볼일이 급하면 저 휴게소라는 곳이 나올 때까지 그것을 참을 수 있다는 것인가? 실제로 그것을 참는가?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인간이라면 덜컹거리면서 움직이는 차 안에서 휴게소라는 곳이 나올 때까지 절대로 참을 수 없다. 휴게소라는 것을 제대로 이용하는 사람이 없을 것이다. 정말이지 세금의 낭비라고 할 수밖에 없다. 한국인들도 모두 고속도로 갓길에서 소변을 보고 대변을 본다. 다들 아니라고 하겠지만 다들 숨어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애초에 휴게소라는 것이 그렇게 많이 존재하는 것이 아닌데 한국 사람들은 휴게소에 맞춰서 자신의 신체 생리 현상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건가? 말도 안 되는 소리. 라는 한 중국 네티즌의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한 일본인은 이러한 댓글을 달았는데요. 역시 중국인의 생각 방식은 정말 특이하다. 그들은 오줌을 참는다는 개념 자체를 어릴 때부터 배워온 적이 없다. 인간에게 오줌을 참는 기능이 있다는 것을 아예 모른다. 그러니 길바닥에 노상방뇨를 그렇게 많이 하고 중국 오래전 기록에는 길동에 대한 이야기가 가득하지. 실제로 중국 고속도로 갓길에는 배설물들이 엄청나게 많이 놓여져 있다. 그리고 그것을 치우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자연적으로 분해될 때까지 놔두는 것이다. 중국에도 휴게소와 비슷한 개념이 있다. 중국의 고속도로도 모두 국영 도로이기 때문에 도로 한가운데에 한국의 휴게소만큼 큰 시설은 아니지만 작은 편의점과 쉼터가 존재한다. 하지만 그곳의 화장실은 거의 텅텅 비어 있다. 그들은 그 화장실을 애초부터 이용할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화장실은 너무나도 비위생적으로 관리된다. 일본 사람들은 중국 여행을 정말 안 좋아한다. 일본인과 한국인은 아마 전 세계에서 가장 깨끗한 민족일 것이다. 어쩜 우리는 생긴 게 같지만 중국인들은 행동이 이렇게 다른지 모르겠다. 역시 사상 때문인 것인가. 사상의 힘은 무섭다. 라는 한 일본인 네티즌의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럼 지금까지 뉴스품의 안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